안녕하세요. 엄마후티비예요. 6월에 있었던 일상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엄마후티비 잘 되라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잠깐 눈물 좀 닦고. 짜잔! 머리 스타일 새롭게 바꿔봤어요. 다들 이게 이쁘대요.
이쁘게 앉아서 여기는 까까를 다 먹었어요. 너무 이뻐요, 우리 따니. 어?
오! 오호! 우리 자매님 사진 보고 갑니다. 블로그 리뷰가 두 번이나 본사에 올라가서 이렇게 고맙다고 새우튀김 주셨습니다.
찾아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
일행 기다리는 중. 요즘 원피스 입는 재미에 빠졌어요. 요리가 세팅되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체인점인데 인스타에서 보던 분위기랑은 조금 달랐지만 맛있었어요. 딸기 막걸리인데 걸쭉하니 여자들이 잘 먹을 것 같은 맛이에요.
와, 이쁘지? <laughs> 여기 쳐다.
다른 일정으로 가기 전에 좀 자자. 죽겠다.
차 막히는 거 보소. 와, 차 엄청 막힌다. 귀여워. 신기하네, 먹는 거. 어머, 쟤 움직이면서 먹는 거 봐. 와. 야, 빠르게 갈가지고 있어. 아이고. 건이가 그린 그림.
처음부터. 그리고 이거는 상승.
오.
상승도 한 50도.
오. 오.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돈다, 많이 돈다.
우와.
많이 돈다, 많이 돈다.
아까 했던 거를 더.
이러고 잠들어 버렸네.
아는 데라고? 야, 나 저거 <laughs> 사람 서 있는 줄 알았잖아. 나 저거 사람. 육회를 다 줄게 2 9종입니다. 기본 고추장, 불, 직화, 로제, 갈릭, 와사비 크림, 콩물, 눈꽃치즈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비주얼도 끝내주지만 맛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여기엔 또 술이 빠질 수가 없죠. 하이볼 등장. 진짜 한입 한입 먹을 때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특히나 저는 육회를 좋아해서 정말 행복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 다들 배부르다고 하면서도 결국엔 다 먹었습니다. 후식은 역시 카페죠. 카페에 가서 아메리카노와 크룽지를 시켰습니다. 맛있어요. 포토이즘으로 네컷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둘이선 처음이네요. 둘이서 이런저런 포즈를 취하면서 생쇼한 것들이 동영상에 다 담겨서 나오네요. 너무 재밌었어요. 신기해. 닌텐도를 득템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가야지. 빨리 와, 가야지. 항상 말하지만 엄마는 사줄 수 없어요. 가자.
이거 좋다, 야, 이거.
다니도 이따가 새로.
케이스도 다 있네.
이런 것도 있고 거치대지 이거.
아니, 이게 거치대가 아니야. 이게 거치대네?
이거는 고무로 된 거.
이게 거치대네?
이거 케이스도 있고.
아니야, 거치대는 여기 안에 있어.
우와. 케이스까지 다 해있네.
응.
이게 우리 거랑 똑같은 거야?
같은 건데 우리는 디자인이 좀 다르지.
아.
우리 다 키워내야지.
이모가 부자여서 다행.
할 거야, 아빠.
지하 1층.
등에 물이 있는데?
아이씨.
동물은 뭐지?
아, 귀여워. 대롱대롱.
귀여워.
그러게, 너무 위로 올라왔어. 여기 지금 고치가 예쁘게 된 것도 있고, 여기 두 마리가 같이 들어가 있어, 고치가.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 고메스퀘어 민락점에 아들과 함께 먹으러 갔습니다. 아이들이 같이 못 오게 돼서 좀 아쉬웠어요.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음식들이 있었고, 이런 것도 있었어? 할 정도로 뷔페에서 처음 보는 낯선 음식들도 많았습니다. 워낙 규모가 커서 자리도 넓고 많은 데다가 둘러보면 둘러볼수록 다양한 것들이 눈에 띄어서 다 먹기에는 시간이 참 부족한 것 같았습니다.
치킨도 있어, 그치?
여긴 테이블마다 로봇을 부를 수 있는 버튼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유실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초밥이나 회들도 다양하게 있어서 좋았고요. 비빔밥 재료에 육회도 있었고 요플레와 건강한 음식들도 많았습니다. 피자, 만두, 우동, 국수도 있었고요. 저는 장어랑 등갈비 요리가 좀 놀랐어요. 다양한 과일들도 있었고 정말 푸짐하게 많았습니다. 특히 편백, 해물찜 이런 것들, 그리고 추억의 오뎅꼬치까지.
아, 크림 떡볶이.
크림 떡볶이.
잘 만들었다. 아니, 나도 너랑 같이 빙수 먹자고 하려고 그랬거든. 오, 술 자판기가 있어. 신기하다. 대기하는 곳이네. 이거는 미니 마카롱이다. 빨리 골라봐, 빨리. 아빠 기다려. <laughs> 감사합니다.
음료 사면 싸게 뽑을 수 있는 뽑기예요. 딸이 먹고 싶어한 과자도 샀어요. 감자와 초코맛이 나는 과자, 달달하고 맛있는 음료수.
제발, 제발, 제발.
랜덤 스티커에서 4번 연속 모두 다 똑같은 게 나왔어요.
아, 웃겨.
얼마 전부터 제가 샴푸를 바꿔서 쓰기 시작했는데요. 부러우먼 샴푸예요. 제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더욱 청량함과 좋음을 느끼려면 1차로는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요. 2차로 한 번 더 샴푸를 짜서 써줍니다. 19가지 유해성분 무첨가에 순한 pH5 약산성 샴푸예요. 저는 애기 엄마라 유독 머리가 많이 빠지잖아요. 어성초 성분이 들어있는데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써봐요.
간지러워.
헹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잔여물이 잘 씻겨나가고 기름도 잘 안 생기는 느낌이에요. 질 좋은 탈모 샴푸지만 지루성 두피와 비듬 예방에도 좋네요. 샴푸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굉장히 상쾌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기분이 조금 울적해지는 날 그걸로 상쾌하게 머리를 감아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어땠나요? 여러분들도 행복한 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